흑반채널 구독자 형님들께 인사 한번 드릴게요. 새로 구독자 오신 형님들 보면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인사드립니다. 자, 녹스 형님 들어오셨고요. 모짜렐라 태박이 형님 함께 해주십니다. 우리 그리고 또 에버그린 형님, 문성욱 형님 함께 해주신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종혁이 형님도 흑반 채널을 함께 해주십니다. 감사드리고요. 그 다음에 어저께 또 8분 들어오셨는데 경태님이 가자, 같이 가자라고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네, 함께 갔으면 좋겠어요, 진짜. 그 다음에 한민희 형님 들어오셨고요. 찌로리 형님 들어오셨습니다. 조승현 형님도 들어오셨습니다. 함께 열심히 존버하기를 바랍니다. 코인 존버하시면서 흑반 채널 보시면서 또 재미있게 뭐 보실 수 있는 거는 보고 또 의견해 주실 수 있는 거는 의견해 주시고 편안하게 우리의 한 가족이라 생각하고 흑반이도 물려있고 우리 형님들도 함께 존버해서 익절하기를 바랍니다. 새로 오신 형님들 감사드리고 소개하자면 제 채널은 여기 형님 재생 목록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. 코인 잡담이 형님들한테 좀 반응이 좋습니다. 반응이 좋고 코인에 대해서 뭐 코린이가 그냥 시끄리는 정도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코인 잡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건 이제 메인입니다. 이것저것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 편하게 하고 있고요. 코인 웅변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별로 반응이 안 좋아요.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어린이니까 코린이니까 웅변을 한 건데 그렇고요. 지금 이거는 수익 인증 영상을 많이 올리고 싶은데 수익을 안 내니까 제가 지금 많이 올리질 못하고 있습니다. 그렇고요. 요거는 제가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노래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주로 이제 보시는 게 흑우들의 반란이란 흑우들의 코인 잡담 요거를 많이 보시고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뭐 형님들이 많이 보는 영상 위주로 또 올려야 될 것 같고 또 뭐 제가 잘 알지는 모르니까 또 다른 요소나 재미있는 거 있으면 뭐 또 형님들 의견 받아서 또 제가 만드는 거니까 언제든지 댓글 다시면 제가 또 정중하게 형님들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